일단 칠월 일일에 했고 거의 한 달 다, 다 돼가는데 일단은 뭐, 어, 비닐하우스 내에 바이러스나 병충해가 없다.
예.
그쵸? 현재로서는 아직까지는.
그렇죠. 예. 한 달간은 효과가 있다라는 얘기잖아.
네, 네. 사 주간은 지속적으로.
어. 그럼 두 번은 건너뛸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. 그러면 지금 그 벌하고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약 치는 것보다는 그거 천적을 넣었을 때 괜찮지 않느냐.
네. 네.
그 밑에다가 발근제라든가 이런 걸 꾸준하게 투입을 하다 보니까 바란스는 맞더라고 지금.
음. 네.
하면은 순간 밀도는 아주 싹 잡아.
음. 아. 그러니까 토마토 지금 사장님이 며칠 날 정식하신 거죠?
칠월 일일 날.
뿌리 발근이나 이런 미생물제 해가지고 랜드콘 제이에스를 두 번, 예, 관주 처리, 어, 담배장님 노린재로 해서 해충 천적을, 어, 방사하셨는데, 어, 비닐하우스 내에 바이러스나 병충해가 없다.
음. 예. 예. 예.
그쵸? 현재로서는 아직까지는.
그렇죠. 예.
정식 후 이제 한 사십 일 지났잖아요, 사장님.
예.
지금 생육 상태들은 어떤 거예요? 그러니까 평년에 비해서는 좀 좋아요?
생육 상태는 괜, 아, 생육 상태를 놓고 보면은, 뭐, 올해도 칠월 한 달 고온이 오다 보니까, 예, 칠월 달에는 원래 고온이 없는데,
네. 네, 되게 폭염이었잖아요. 네. 네.
칠월 달에 고온이 오다 보니까 세력이 거의 세지를 않아.
세진 않고 좀 지쳐있죠, 작물들이.
예. 그렇지, 작물이.
지쳤죠.
예. 밑에다가 발근제라든가 이런 걸 꾸준하게 투입을 하다 보니까 바란스는 맞더라고, 지금.
음. 네.
현재 내가 바란스는 맞춰놨는데.
네, 지금 강원도 영월의 원훈식 사장님 농가에 와 있습니다. 아, 여기 토마토는 칠월 일일 날 정식을 하셨고요. 아, 그 이후에 칠 일 후에 아, 저희 랜드콘 제이에스를 아, 관주 처리를 일 차 하고 이 주 후에 이 차 처리를 했습니다. 요 앞에 있는 삼백 평, 네, 삼백 평의 에, 그 관주 처리를 해봤고요. 그리고 저쪽에 전체적으로 여기 면적은 천이백 평인데 아, 삼백 평만, 아, 관주 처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아, 첫 번째 에, 랜드콘 제이에스 관주 처리를 하고 난 다음 날 아, 담배장님 노린재 천적곤충을 방사를 했습니다. 아, 현재까지 이제 정식하고 일주일이 지났는데 현, 아직까지 해충은, 어, 발생하지 않았고요. 전반적으로 이런 폭염 속에서도, 어, 전체적으로 지금, 어, 생육 상태는 고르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지금 너무나 날씨가 고온이다 보니까 아, 지금 이렇게 선풍기를 틀어서, 어, 실내 온도를 현재 낮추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네, 현재 이 밭이 랜드콘 제이에스로 이어 두 차례 했던 그 처리 밭입니다. 아, 현재 약 한 달 정도 정식한 지 된, 아, 토마토 지금 생육 상태가 굉장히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어, 잎 뒷면에도 보면 아주 깨끗합니다. 아, 이쪽이 천적 곤충이나 이런 것도 현재 방사를 해서 미리 예방 차원에서 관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지금 잘 자라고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곳은, 어, 친환경 자재하고 천적곤충을 처리하지 않은 포장에 와서 현재 뿌리 상태나 이런 거를 확인 중에 있습니다. 뭐 올해, 올해는 지금 이렇게 폭염인데 이런 폭염에서는 뭐 특별히 지금 병해충 이런 거 문제되는 게 좀 어떤 게 있나요?
온실가루나 총채는 번식력이 사실 총채는 십 일 간격으로 이게 부화를 하는데 알을 계속 많이 까놓잖아.
음, 빠르니까. 네, 계속 부활을 해서. 예. 예, 전 세대가 같이 살고 막.
그럼 거기서, 예, 그러니까 십 일 간격으로 계속 부화를 하는 상태고, 온실가루는 죽으면서도 알을 까놓는 게 온실가루이거든.
<laughs> 예. 음. <laughs> 네, 네.
그런데 이 농약을 쳤을 때 온실가루를 잡기 위해서는 삼 일 간격으로 농약을 퍼부어야 된단 말이에요.
음. 음. 뭐, 예.
삼 일 간격으로 세 번을 때리면은 줄어.
음. 음.
근데 벌이 있으니 그러질 못하는 거야. 이게 벌이 있으니까 한 열흘 간격으로 한 번씩 치니까
음. 음. 음.
이게 감당이 안 돼. 그래서, 예.
확 잡기가 어렵죠. 걔네들 번식력에 비해서.
그래서 온실가루나 총채나 지금서부터는 좀 꼈을 때는 방제 그냥 한 열흘 간격으로 농약 치고 벌이 이제 필요 없다 싶을 때 그러면 분중을 해버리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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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음, 음,
분중을 하면은 순간 밀도는 아니고 싹 잡아.
아, 네,
분재하고 유제하고 섞어서 그 반건조 해가지고 분계탄에다가 해서 하지.
음, 네. 어, 어.
아, 그거만큼 효과 좋고.
아, 그래요? 그걸 그렇게 하면 어떤 게 잡혀요?
진짜 그거 초 안에 안에 생명체는 싹 죽어.
총채하고 가루가? 어, 아,
그러면 일주일간은 온실가루이고 뭐 하나도 없어.
어,
근데 이놈이 죽으면서도 알 까놓는다 그러잖아.
음, 그게 나중에 또 다시 부화돼.
그게 알이 다시 부화갈 때 또 그 번식이 또 빨라지는 거니까, 그러면 그거보다는 계속 주기적으로 이 천적이
또 생겨나고. 그렇죠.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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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잡아먹는 거는 괜찮지 않을까, 이제 그 생각이 들었던 거지.
음, 음, 네, 네, 음.